아, 땀난다. <laughs>
자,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근데 사실 그게 정답입니다, 사실은. 음, 아나운서 말씀이.
네, 감사해요.
네.
이번에는요. 아, 이거는 저도 진짜 궁금해요. 그리고 음, 우리에게도 어떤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교수님, 저는 교수님을 늘 응원하고 있는 부산에서 온 엘양이에요. 엘양. 아마 손들지 않으실 것 같아요. 부산에서 온 엘양이, 교수님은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 어떤 판단의 기준이 되는 가치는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해 주셨네요.
참 근본적이고 날카로운 질문이신데요.
네.
참 어려운 질문입니다, 사실은. 본질적이기도 하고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일단 제 선택의 일 차적 기준은 이익입니다. 이익.
어, 그래요?
나에게 이익이 되느냐, 나에게 얼마나 더 이익이 되느냐.
음.
그런데 그 밑에 기준선을 깔고 있어요. 나에게 이익이 되긴 하는데 옳지 않은 거라면 요거는 비토다. 거부권을 행사한다. 이것이 사실은 제가 정해놓은 이 복잡한 세상에 수도, 수도 없이 많은 선택을 해야 할 때 적용시키는 일률적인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이 자리에 오는 경우에도 강의료를 얼마나 주느냐, 그죠? 같은 제안이 들어왔다. 경북대 효석홀에 오는 곳과 전북대 뭐 인강홀에 가는 것 두 가지 제안이 들어왔다. 강의료 더 많이 주는 곳에 가죠. 그런데 만약에 그곳에서 요구하는 것이 사실은 제가 지향하는 가치와 반대되는 것을 얘기해달라. 그러면 안 갑니다. 그리고 강의료가 무료라 하더라도 저희는 돈이 없습니다라고 해도 제가 정말 의미 있고 가치가 있는 것이라면 가는 것이죠. 그게 제가 일단은 나의 이익 우선이다. 하지만 그 이익이 옳은, 옳지 않은 것이라면 과감히, 과감히 포기한다. 아무리 크더라도 그게 제 기준입니다.
아, 저는 돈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아서, 와, 교수님 정말 우리에게 진실을 얘기해주고 계시구나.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고, 그리고 음, 조금 뭐랄까요?
<laughs> 예.
음, 여러 가지 그 기준들, 여러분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가치들 막 머리에서 떠다니고 있는 것들 중에서 굉장히 현실적이면서도 정리가 되고, 그러면서도 나를 지킬 수 있는, 좀 정리가 되지 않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여기도 막 굉장히 많아요. 이번에는 아, 수많은 인터넷 매체들보다 활자로 된 책을 읽고자 하는 자신만의 원칙, 반드시 그래야 하는 이유 같은 게 있습니까? 라고 이은복 씨가 질문을 해주셨어요.
아, 예. 질문의 참 그 수준이 놀랍습니다.
음. 네.
일단은 참 어려운데요.
<laughs>
어, 근데 앞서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책이란 것을 자꾸 버리지 않게 되고 찾게 되고 의존해야 되는 이유가 책에는 삶이 담겨 있기 때문이란 거죠. 인터넷에 어, 대단히 산뜻한 것들 많이 옵니다. 새롭고 빠르고 그 다음에 아주 솔깃하고 때로는 정말 다른 곳에서 보여주지 않는 진실인 것 같은, 숨겨져 있는 것 같은 게 막 오죠. 그거 따라가다 보면 그게 또 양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책 읽을 시간이 없어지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모든 것들의 안에는 삶과 어떤 진실, 그걸 쓴 사람의 모든 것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느껴지지가 않아요. 거기에는 뭔가 의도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의도가 들어가 있고, 어, 그 쓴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그 쓴 사람이 그 읽는 사람들을 딱 정해놓고 읽는 사람들에게 타겟팅한 메시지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런 것들을 자꾸 접하다 보면 제가 그 이 사안이나 사회 전체를 알 수 있는 기회를 잃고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다면 꼭 필요한 거 아니면 저는 어, 그런 내용들은 멀리 하고요.
그 최소한의 것들만 편집되어 있는 이 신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것은 늘 봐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이제 여덟 시 이제 사십오 분이에요. 오 분 남았거든요. 아쉬우시죠? 어떤 질문을 드릴까요? 음, 아, 이거 드릴까 봐요. 김다라 씨가 교수님, 어려운 책도 쉽게 읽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laughs> 진짜 어려운 책, 어려운 책을 어떻게 쉽게 읽을 수 있을까요, 교수님?
어, 그건 참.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제가 영국에서 공부할 때 제 지도 교수님이 늘 하시던 말씀이 뭐냐면, 정말 잘 쓴 글은 읽는 사람이 쉽게 읽는 글이다.
네.
왜 그러냐? 처음엔 저는 그걸 이해를 못했어요. 학위 따러 간 과정이니까 뭔가 있어 보이게 복잡하게 써놔야 이게 좀 응? 그 학자의 글 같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지도 교수님은 전혀 반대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게 쓰다 보니까 처음 한번 썼을 땐 되게 복잡해요, 문장이. 그런데 요걸 읽는 사람의 마음을 한번 생각하면서 고쳐봤더니 두 문장으로 나뉘어지고 한 문장이. 그 다음에 단어나 이런 것도 조금 더 같은 의미인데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 단어와 표현을 바뀌고. 그래서 사실은 어렵다는 게 어쩔 수 없이 그 주제나 대상이 그럴 수는 있겠지만 어, 가급적이면 저도 저자니까요. 글 쓴 사람들은 가급적이면 독자분들께서 어렵지 않게 소화하고 이해하실 수 있도록 좀 더 시간과 노력을 더 많이 들여서 조금 더 평이하게 쉽게 고쳐서 써드리는 게 의무라는 생각입니다.
네.
다만 어, 선택의 여지가 어쩔 수 없이 어렵게 써진 책 많이 있는 주제나 뭐 분야나 그러시다면 아, 가급적이면 그 해당되는 책이나 내용에 대해서 사전 지식을 조금 습득하신 다음에 개념, 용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책에 대한 설명, 그 책에 대해서 평가를 해놓은 기사들. 기사들은 독자를 위해서 더 쉽게 풀어주니까 그런 것들 좀 많이 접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면, 예를 들어 이제 수영을 할 때도 얕은 물에서 조금씩 해보다 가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면 괜찮거든요. 그런 것인 것처럼 어, 그 책 자체를 턱 하고 들어가기보다도 그 책에 대한 주변적인, 사전적인 준비를 하시고 읽으시면 그나마 좀 더 쉽게 읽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이분은 제가 꼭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 이렇게 작은 메모지에 이렇게 깨어난 <laughs> 글씨로 너무 정성 가득하게 써주셔갖고요. 노수경 씨가 이런 질문을 해주셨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때까지는 제가 책으로만 또 방송으로만 뵐 수 있었는데 이렇게 선생님 강연을 직접 들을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제가 궁금한 것은 보통 어떤 책을 읽고 감동을 받을 정도로 좋아하게 되면 아무리 많이 다시 읽어도 그 구절이 저절로 머릿속에 떠오르고 읊을 수도 있게 되는데 선생님께서 그렇게 느끼는 책은 어떤 책인지, 또 만약에 독서를 할 때 이따금 책이 손에 잘 잡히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봐도 봐도 자꾸 보고 싶은 그 책은 무엇인지, 그리고 책이 손에서 잘 잡히지 않고 집중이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정답인지 그거에 대해서 여쭤보신 것 같아요.
어, 한, 아, 좀, 그럼 제가 지조가 없나요? 한 가지 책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 아까 소개해드렸던 책들, 특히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 같은 경우에는 한 십 년에 한 번꼴로 꼭 다시 읽, 읽게 돼요. 분명히 제가 너무나 감명 깊었고 새겨 읽었고 열독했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오 년, 육 년 지나고 나니까 또 가물가물해지더라고요.
네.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그래서 물론 그 책의 어떤 에센스, 그 책, 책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이런 건 남아있지만 지금 질문 주신 것처럼 내가 기억하고 싶은 구절, 아, 그 멋진 대사, 아주 그 심장과 폐부를 찔러오던 그, 어, 표현, 이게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읽게 돼요.
네.
예, 그런 책들이 여러 권 있거든요. 특히 고전에 해당되는 데미안도 마찬가지고 천국의 열쇠도 그렇고요. 그래서, 어, 한 책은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 질문 뭐였지?
손에 책이 잘 안 잡히고 집중 안 될 때.
안 잡힐 때, 그때는 읽지 마세요.
어.
<laughs> 억지로 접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그 책에 대한 어떤 친밀감 이런 걸 형성하기 어렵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책을 꼭 읽고 싶은데 혹은 읽어야 되는데 안 잡힌다. 그러면 저는 그랬어요. 저는 과감하게 놀았습니다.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밖에서 놀거나 운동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요, 저를 초조하게 만드는 거죠. 저 읽어야 되는데 이거 시간 지나가면 안 되는데 꼭 읽어야 되는 건데, 근데 저 스스로를 자꾸 떨어뜨려서 놀리다 보면 제 마음속에서 야, 너 그만 놀아, 읽어야 되잖아. 책이 잡히게 되더라고요.
어.
예.
어, 그래요. 그 교수님이랑 그 교수님이요. 오늘 진짜 많은 질문을 받으셨잖아요. 좀 어려우셨어요? 아니면은 좀 어떠셨어요? 이 많은 질문들이?
고마웠습니다, 질문들이.
네, 네, 네.
예, 고마웠고, 어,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인데 사실 드리지 못한 것들 또는 어떻게 드려야 할지 몰랐던 것들이 질문을 주시니까 나오는 거 있죠.
음. 아.
예, 그래서 참 질문을 주신 분들이 상당히 생각을 많이 하시고 주신 것 같고, 어, 또 문지 아나운서님이 그, 그, 그런 질문만 뽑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더 좋은 질문들이 많습니다.
네.
많습니다.
네, 네.
꼭 예, 질문 뽑으신 분만 그런 건 아니고요. 하여간 이 질문들이 제 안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낼 수 있게 도와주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혹시 오늘 여기 와주신 많은 청춘 여러분들께 어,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은데 하지 못했다라거나 아니면은 오늘의 소감 간단하게 정리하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직접 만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려고요.
음.
어떠셨어요, 오늘?
어, 예, 너무 좋았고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것 한 가지는 두려움을 버리자. 이건 꼭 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러 가지 책을 읽으면서 다양한 그 주제도 말씀드렸지만 그 모든 책들이 한, 똑같이 주는 메시지는 두려움을 버리라는 것이었거든요. 아까 이제 알에서 깨는 것도 말씀드렸지만 또 뭐 사랑과 관련해서 이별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어, 내가 남으로부터 무시당할까? 오해받을까? 이런 두려움, 그리고 이거 시작했다가 괜히 잘못되지 않을까? 라는 도전이나 출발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두려움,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좀 깨트리실 필요가 있고요. 괜찮다는 이야기, 넘어져도 좋고 시-, 쓰러져도 좋고, 그리고 그런 것들의 힘을, 괜찮다는 자신감을 책에서 좀 얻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오늘 여러분들 와주신 게 감사했고, 들어주신 게 또 감사했고, 질문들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오늘 표창원 교수님께 이렇게 질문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이 몇몇 분들께 저희가 교수님께서 직접 쓰신 책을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중에 보수의 품격은 저희 책장에도 꽂혀 있다는 거 <laughs> 말씀드릴게요.
아, 그러세요? 예. 예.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는 표창원 교수님과 직접 만날 수 있도록 사인회가 있을 예정이에요. 좋은 시간 보내고 안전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